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논해일보 국힘 전원 중대 발표 사전투표 하루 앞두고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오년 오월 이십팔일 논현일보 백은영 에디터님의 스토리입니다. 아울러 국민의힘 사전투표 전원 참여 결정에 투표해야 이긴다 지지층 독려, 여기 가짜뉴스 경계 당부까지. 이제 국힘당이 부정선거를 철저히 당부하고 부정선거 적발하는 유권자에게는 특별 상금까지 지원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국민의힘이 오는 유월 삼일 조기 대선을 앞두고 이십구일부터 시작되는 사전투표에 의원 전원이 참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김상훈 국민의힘 중앙선대위 정책총괄본부장은 이십팔일 와이티엔 라디오 뉴스파이팅에서 전날 의원끼리 회의한 결과 사전투표에 전원이 임하는 것으로 의견을 모았다고 밝혔습니다. 김 본부장은 사전투표제가 바람직하지 않고 김문수 후보도 집권하면 사전투표제를 폐지하겠다고 이야기했다고 언급하면서도 현행법상 사전투표를 할 수밖에 없으니까 투표율을 높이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사전투표장에 나가 사전투표를 해 주시면 좋겠다고 참여를 권유했습니다. 정치권 거리를 두어왔던 한덕수 전 국무총리도 김문수 후보를 옹호하고 지지하는 마음으로 저부터 내일 아침 일찍 가까운 투표소에 가려 한다고 하면서 사전투표 참여 의사를 밝혔습니다. 국민의힘 중앙선거대책위원회도 사전투표를 앞두고 지지층 결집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윤재옥 총괄선대본부장은 이십칠일 국회에서 열린 선거대책본부 본부장단 회의에서 이제 판세를 뒤집고 대역전이 시작될 것이라고 하면서 사전투표를 기점으로 골든크로스가 실현될 것을 기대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윤 본부장은 일부 우려가 있는 것도 알고 있지만 지속적인 문제 제기와 국민 감시로 관리 수준이 크게 강화됐다고 하면서 우리 당도 두 개표 과정에 참관인을 배치해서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사전투표에 꼭 참여해달라고 재차 당부했습니다. 특히 최근 온라인에서 퍼지고 있는 투표지에 개인 도장을 찍으면 부정선거를 막을 수 있다는 주장에 대해 강한 경고 메시지를 내놨다고 합니다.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어떻든 부정선거라는 말이 있을 수 없는 얘기죠. 부정선거만 철저히 막아야 한다는 사실을 지적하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